샬롬, 십이월 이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젊은 삼누리의 강찬성, 김한영 성도님과 지유, 지원, 지인이 세 남매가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실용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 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유대교에는 성전의 구절을 실제 상황에 적용시켜 해석해 놓은 미드라시라는 주석서가 있습니다. 이 책에는 우리가 자주 들어본 유명한 다윗 왕의 이야기 하나가 담겨 있습니다. 다윗 왕은 어느 날 반지 세공사를 불러서 반지 하나를 만들어 달라 명합니다. 그런데 그 반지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날 위한 반지를 만들되 거기에는 내가 큰 전쟁에서 이겨 환호할 때도 교만하지 않게 하며 내가 큰 절망에 빠져 낙심할 때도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글귀를 새겨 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에 반지 세공사는 최고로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요구한 그 뜻을 담을 만한 글귀는 도무지 떠오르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날을 고민하다가 결국 현명하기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갑니다. 솔로몬에게 다윗이 명령한 내용을 설명하고 지혜를 구하자 솔로몬이 한 글귀를 그에게 적어 주었습니다. 그 글귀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입니다. 세공사는 이 글귀를 적어 넣은 반지를 왕에게 가져갔습니다. 다윗 왕은 그 반지와 글귀를 보고는 매우 만족해하고는 큰 상을 그에게 내렸다고 합니다. 매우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어, 이 글귀의 의미가 요즘에는 고통과 시련의 현재를 위로하거나 위로를 받을 때 주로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고통과 고난의 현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물론 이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 글귀의 의미를 완전히 담은 적용은 아닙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윗이 이 글귀를 요구한 상황과 목적은 전쟁에 이겨 환호할 때도 교만하지 않게 하며 큰 절망에 빠져 낙심할 때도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갖게 해줄 수 있는 글귀였습니다. 기쁨에 교만하지 않고 고난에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격언, 그것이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입니다. 전도서는 공교롭게도 앞선 이야기의 지혜자로 등장한 솔로몬이 쓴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 삼 장의 말씀의 주제는 그래서 앞선 이야기의 주제와 비슷합니다. 우리 인생 중에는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거둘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좋은 때와 승리를 경험할 때에도 교만하지 말며 슬픔과 절망의 때에도 낙심하지 않고 희망을 품고 다시 일어서라. 오늘 전도서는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앞선 이야기에서 담지 않은 한 가지 중요한 신앙의 포인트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것은 삶의 모든 때를 주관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구 절과 십 절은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임을 말씀합니다.
어, 새번역 성경으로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 있겠는가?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우신 짐이다. 이 구절에서 반복하게 나열된 기쁨과 슬픔과 같은 긍정과 부정의 인생의 상황들은 단순히 패턴처럼 계속 반복돼 지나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동시에 사람의 수고와 노력이 인생의 때를 결정하는데 어떤 보탬도 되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기쁠 때와 슬플 때, 승리할 때와 실패할 때가 있다는 말씀과 이러한 때를 결정하는데 인간이 관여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말씀합니다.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이것은 아무런 노력 없이 단순히 패턴처럼 반복되어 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인생은 나의 노력으로 제어가 불가능하니 무기력하고 수동적으로 주어진 대로 살아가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우리 모든 인생이 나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펼쳐짐으로 성공에도 교만하지 말고 실패에도 절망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모든 삶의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는 것을 뜻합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승리 또한 내 것이 아니고 좌절 또한 나의 끝이 아닙니다. 그러니 승리 앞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인정하며 겸손해야 하고 좌절과 실패 앞에서도 영원한 승리자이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붙잡고 있음을 신뢰하며 용기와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는 사람은 기쁨과 성공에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사람은 실패와 절망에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모든 순간이 은혜임을 고백하며 겸손하고 우리의 앞날이 주님 손에 달려있음을 믿으며 구원의 소망과 희망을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신교회 성도님들, 오늘 만약 승리와 기쁨을 마주하신다면 이것은 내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며 붙잡을 수 없는 이건 역시 지나갈 것임을 생각하시며 겸손하시고, 오늘 만약 실패와 좌절을 마주하신다면 이건 역시 끝이 아닌 이 또한 지나갈 것임을 생각하시며 희망과 용기를 품으시길 바랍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리의 앞날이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하시며 주님께 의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 안에 이루어진 것이기에 승리와 기쁨 앞에 겸손케 하시고 실패와 절망 앞에서 희망과 용기를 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같이 묵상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